7월 둘째 주 박서진의 방송 및 이벤트 일정이 전격 공개. 팬 여러분, 국민 스타 박서진과 함께할 특별한 순간을 놓치지 마세요. 장구의 신이자 국민 트로트 스타 박서진 가수가 7월 둘째 주에도 빈틈없는 방송 및 행사 일정으로 팬들을 찾아갑니다. 지난주에 이어 이번 주 역시 숨가쁜 활약이 예고된 가운데 그의 다채로운 매력을 만날 수 있는 특별한 순간들이 줄을 잇고 있습니다. 특히 발목 부상에도 불구하고 프로페셔널한 모습을 선보일 예정이어서 팬들의 뜨거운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7월 7일 월 홍성 TVN 개국 축하 페스티벌로 주간 포문. 새로운 한 주의 시작은 활기찬 야외 행사와 함께합니다. 7월 7일 월요일 저녁 6시 30분 충청남도 남당항 다목적 광장에서 펼쳐지는 별표 별표 TVN 개국 축하 페스티벌 별표 별표의 박서진 가수가 출격하여 축제의 열기를 한껏 끌어올릴 예정입니다. 시원한 바닷바람과 함께 박서진의 시원한 가창력을 만끽할 수 있는 특별한 시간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현장을 찾을 팬들에게는 잊지 못할 추억을 선사할 것입니다. 7월 8일 화MBN 한일톱텐쇼에서 깜짝 등장. 목발 투혼의 건강이 최고 무대. 화요일 밤에는 모두를 깜짝 놀라게 할 박서진의 모습이 안방을 찾아갑니다. 7월 8일 화요일 방송되는 MBN 별표 별표 한일 톱텐쇼 별표 별표에서는 강원도 인제에서 펼쳐진 현역가왕 멤버들의 단합대회가 공개될 예정인데요. 이날 박서진은 목발을 짚은 채 등장하여 모두를 놀라게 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부상에도 불구하고 무대에 대한 뜨거운 열정을 보여줄 그는 건강이 최고를 선곡하여 역설적이면서도 감동적인 무대를 선보일 예정입니다. 시청자들은 그의 부상 투혼에 아낌없는 박수와 응원을 보낼 것으로 보이며 화요일 밤을 절대 놓치지 말아야 할 이유가 될 것입니다. 7월 10일 수MBC 트로트 챔피언에서 박서진의 존재감 확인. 주중에는 그의 음악적 실력을 제대로 뽐낼 기회가 이어집니다. 7월 10일 수요일에는 MBC 별표 별표 트로트 챔피언 별표 별표의 박서진 가수가 출격합니다. 매번 새로운 무대와 퍼포먼스로 팬들을 사로잡는 그가 이날 어떤 곡으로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을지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많은 시청과 응원으로 함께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7월 12일 토살림남 400회 특집 밴드 광주 콘서트 겹경사. 이번 주말은 그야말로 박서진 팬들에게 겹경사가 될 예정입니다. KBS ETV 살림하는 남자들 시즌 2분 400회 특집 동생 효정이 매니저로 변신.
7월 12일 토요일에는 KBS ETV 살림하는 남자들 시즌 2분 400회 특집이 방송됩니다. 특히 이번 방송에서는 발목을 다친 박서진의 모습과 함께 그의 동생 박효정이 일일 매니저로 변신하여 오빠 케어에 나서는 모습이 그려질 예정입니다. 과연 박효정이 부상당한 오빠 박서진을 제대로 케어하며 매니저 역할을 성공적으로 수행할지 좌충우돌 남매 케미의 귀추가 주목됩니다. 팬들은 그들의 현실 남매 케미에 벌써부터 기대를 표하고 있습니다. 전남 팬들의 격돌지 광주 콘서트 2회 개최. 같은 날인 7월 12일 토요일, 전남 팬들의 뜨거운 열기가 한데 모일 광주 콘서트가 개최됩니다. 광주여대 실내 유니버시아드 체육관에서 오후 1시와 6시 총 2회에 걸쳐 진행되는 이번 콘서트는 박서진의 생생한 라이브 무대를 직접 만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팬들은 국민 스타 박서진의 파워풀한 무대와 감성적인 보컬을 현장에서 직접 느끼며 잊지 못할 주말을 보낼 수 있을 것입니다. 뜨거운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며 새로운 소식은 계속됩니다. 박서진 가수는 이처럼 방송과 공연을 넘나들며 팬들과의 소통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의 뜨거운 열정과 끊임없는 노력은 매주 새로운 감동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언제나 많은 관심과 사랑으로 함께하며 응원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박서진 가수의 새로운 일정이 올라오는 대로 빠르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답변 여러분, 반갑습니다. 트로트 황제 박서진 가수의 눈코 뜰 새 없는 7월 둘째 주 공식적인 방송과 행사 일정을 간단하게 알려드립니다. 지난주 역시 엄청나게 바쁜 한 주를 보냈던 박서진 가수. 이번 주는 그 바쁜 일정 속에서도 깊은 감동과 놀라움을 선사하며 팬들의 마음을 뜨겁게 달굴 예정입니다. 그가 걸어갈 7월의 두 번째 발자취를 함께 따라가 볼까요? 박서진, 7월 둘째 주 쉴 틈 없는 강행군 속 감동과 투혼의 무대 예고. 지난 한 주, 박서진 가수는 그야말로 전국을 누비며 팬들과 호흡했습니다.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이어지는 빡빡한 스케줄 속에서도 언제나 환한 미소와 폭발적인 에너지로 무대를 장악하며 역시 박서진이라는 감탄사를 자아냈죠. 그의 성실함과 무대에 대한 진심은 이미 정평이 나 있지만 7월 둘째 주 공식 일정은 이러한 그의 강철 체력과 뜨거운 열정을 다시 한번 증명하는 시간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방송과 행사를 오가며 팬들에게 다양한 모습으로 다가설 그의 행보에 귀추가 주목됩니다. 7월 7일 월 TVN 개국 축하 페스티벌 충청남도 홍성을 뜨겁게 달구다.
오늘 월요일 충청남도 홍성이 박서진의 에너지로 들썩인다. 7월 7일 월요일 충청남도 홍성군 남문다목적광장에서는 오후 6시 30분부터 TVN 개국 축하 페스티벌이 성대하게 펼쳐졌습니다. 이 축제의 가장 뜨거운 하이라이트 중 하나는 바로 박서진 가수의 출격이었습니다. 홍성으로 향하는 그의 발걸음은 그 어느 때보다 가벼워 보였습니다. 이미 행사 시작 몇 시간 전부터 광장 주변은 박서진 가수를 보기 위해 모여든 팬들과 지역 주민들로 인산인해를 이루며 축제 분위기를 한껏 고조시켰습니다. 오후 6시 30분 사회자의 우렁찬 소개와 함께 박서진 가수가 무대에 등장하자 광장을 가득 메운 수많은 인파는 일제히 함성과 박수갈채를 쏟아냈습니다. 그는 특유의 시원한 가창력과 보는 이마저 어깨를 들썩이게 만드는 흥넘치는 퍼포먼스로 무대를 압도했습니다. 홍성의 저녁 하늘 아래 울려 퍼지는 그의 구성진 목소리는 관객들의 마음을 단숨에 사로잡았고 떼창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그는 단순한 노래를 넘어 팬들과 눈을 맞추고 손을 흔들며 교감하는 진정성 있는 모습으로 현장의 열기를 최고조로 끌어올렸습니다. 특히 이날 그는 TVN 개국을 축하하는 메시지를 직접 전달하며 지역민들에게 감사 인사를 잊지 않았습니다. 그의 따뜻한 말 한마디 한마디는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했으며 홍성 지역민들에게는 잊지 못할 추억을 선물했습니다. 공연이 끝난 후에도 팬들은 한동안 광장을 떠나지 못하며 박서진 가수의 이름을 연호했고 홍성의 밤은 그의 여운으로 가득 찼습니다. 역시 행사의 신, 무대 장악력 최고 라는 찬사가 끊이지 않으며 이번 홍성 행사는 박서진 가수의 또 다른 레전드 무대로 기록될 전망입니다. 7월 8일 화 MBN 한일톡쇼 목발 투혼의 감동, 무대 건강이 최고더라. 모두를 놀라게 한 등장. 박서진, 목발 짚은 채 한일톡쇼 출격. 7월 8일 화요일 밤 시청자들은 MBN 한일톡쇼 방송을 통해 충격과 감동을 동시에 경험했습니다. 강원도 인제에서 펼쳐지는 현역가왕 멤버들의 단합대회 현장에서 박서진 가수가 목발을 짚은 채 등장하여 모두를 깜짝 놀라게 한 것입니다. 그의 부상 소식이 일부 팬들 사이에서는 알려져 있었지만 방송을 통해 직접 목발을 짚은 모습을 본 시청자들은 걱정과 함께 그의 투혼에 뜨거운 박수를 보냈습니다. 방송 시작 전부터 박서진의 부상 투혼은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를 뜨겁게 달궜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야, 몸도 불편한데 어떻게 무대에 서지 등의 걱정 어린 반응과 함께 역시 프로다, 아픈 몸으로도 팬들을 위해 최선을 다하는 모습이 너무 멋지다는 응원의 메시지가 쇄도했습니다. 본격적인 무대가 시작되고 박서진은 목발에 의지한 채 천천히 무대 중앙으로 이동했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아픔의 기색보다는 무대에 대한 강한 의지와 팬들을 향한 진심이 가득했습니다. 이날 박서진이 선곡한 노래는 바로 별표 별표 건강이 최고더라 별표 별표였습니다. 자신의 현재 상황과 너무나도 잘 맞아떨어지는 이 곡은 듣는 이들에게 더욱 깊은 울림을 선사했습니다. 그는 비록 목발을 짚고 있었지만 흔들림 없는 성량과 더욱 절절해진 감정 표현으로 노래에 진심을 담아냈습니다. 그의 목소리 하나하나에서 건강의 소중함과 다시 일어서겠다는 강한 의지가 느껴졌고, 이는 현장에 있던 현역가왕 멤버들과 시청자들의 눈시울을 붉게 만들었습니다. 특히 함께 출연한 동료 가수들은 박서진의 투혼에 감동하며 진심 어린 응원의 박수를 보냈습니다. 한 선배 가수는 인터뷰에서 서진이가 무대에 오르기까지 얼마나 많은 고통을 참았을지 상상조차 되지 않는다. 정말 프로 중에 프로다라며 극찬했습니다. 노래가 끝난 후 스튜디오는 한동안 숙연한 분위기 속에 박수 소리만이 가득했습니다. 박서진은 겸손한 미소를 지으며 팬들과 동료들에게 감사 인사를 전했고, 그의 강인한 모습은 화요일 밤 시청자들에게 깊은 감동과 함께 건강의 소중함이라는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이번 한일 톡쇼 무대는 박서진 가수에게 있어 단순한 공연을 넘어 그의 정신력과 팬 사랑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준 의미 깊은 시간이었습니다. 그의 목발 투혼은 방송 직후 큰 화제를 모으며 그의 인기는 물론 대중적 존경심을 한층 더 높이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7월 10일 수 MBC 트롯 챔피언 출격. 안방 일열 사수 필수, 뜨거운 응원 이어지다. 수요일 밤은 박서진과 함께 MBC 트롯 챔피언 출격. 7월 10일 수요일 박서진 가수는 MBC 트롯 챔피언 무대에 출격했습니다. 한일 톱쇼에서의 목발 투혼으로 큰 감동을 선사했던 그였기에 과연 트롯 챔피언에서는 어떤 모습으로 무대에 설지 팬들의 관심이 집중되었습니다. 그는 팬들의 뜨거운 기대에 부응하듯 이날도 변함없는 에너지와 카리스마로 무대를 장악했습니다. 트롯 챔피언은 매주 최고의 트로트 무대를 선보이며 팬들의 사랑을 받는 프로그램입니다. 박서진은 특유의 파워풀한 가창력과 다이내믹한 퍼포먼스로 시청자들의 눈과 귀를 사로잡았습니다. 특히 이날 그는 현역가왕에서 보여줬던 진중한 모습과는 또 다른 박서진표 흥이 넘치는 무대로 안방극장을 들썩이게 만들었습니다. 그의 시원한 고음과 시선을 압도하는 장구 퍼포먼스 혹은 부상에 맞춰 조절된 퍼포먼스는 시청자들에게 짜릿한 전율을 선사했습니다. 방송 직후 온라인 실시간 반응은 뜨거웠습니다. 오늘도 역시 박서진이 다 했다. 부상에도 저런 에너지를 낼 수 있다니 믿기지 않는다. 수요일 밤은 무조건 박서진 덕분에 행복하다 등 극찬이 쏟아졌습니다.
팬들은 안방 1열에서 뜨거운 응원을 보내며 그의 무대에 화답했습니다. 트롯 챔피언 제작진 역시 박서진의 프로페셔널한 모습과 팬덤의 뜨거운 화력에 감탄을 금치 못했다는 후문입니다. 그의 출연은 프로그램의 화제성을 높이는 데 크게 기여했으며 트롯 챔피언의 시청률 견인차 역할을 톡톡히 해냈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7월 12일 토 KBS ETV 살림하는 남자들 시즌 2분 400회 특집. 동생 효정의 매니저 변신과 오빠 케어 대작전. 토요일 밤 살림남 400회에서 박서진 박효정 남매의 리얼 매니저 도전기가 펼쳐진다. 7월 12일 토요일 밤 KBS ETV 살림하는 남자들 시즌 2분가 대망의 400회를 맞이했습니다. 이번 400회 특집은 박서진 가수의 발목 부상과 관련하여 그의 동생 박효정이 일일 매니저로 변신해 노빠 케어 대작전을 펼치는 모습이 방송될 예정이어서 팬들의 기대를 한몸에 받고 있습니다. 예고편만으로도 시청자들의 폭발적인 관심을 불러일으켰던 박서진 박효정 남매의 에피소드. 박서진이 목발을 짚고 힘들어하는 모습을 본 효정이 오빠, 내가 매니저 해줄게 라며 당찬 포부를 밝히는 장면은 웃음과 함께 훈훈함을 안겼습니다. 과연 효정이가 깐깐한 프로 박서진의 매니저 역할을 제대로 수행할 수 있을지 혹은 좌충우돌 에피소드를 양산할지 귀추가 주목되었습니다. 방송이 시작되자 시청자들은 박서진의 부상에도 불구하고 그의 옆을 든든하게 지키려는 동생 효정의 모습에 미소를 지었습니다. 효정은 아침 일찍부터 오빠의 스케줄을 챙기고 식사를 준비하며 이동 중 불편함이 없도록 세심하게 보살폈습니다. 하지만 리얼 매니저의 길은 생각보다 험난했습니다. 예상치 못한 돌발 상황과 오빠의 까다로운 주문에 효정은 당황하기도 하고 때로는 귀여운 투정까지 부리며 현실 남매 케미를 여과 없이 보여주었습니다. 박서진은 그런 동생의 서툰 모습에도 너털웃음을 터뜨리거나 역시 내 동생이 최고다 라며 칭찬을 아끼지 않아 시청자들에게 흐뭇함을 선사했습니다. 특히 부상에도 불구하고 무대에 오르는 박서진을 위해 효정이가 세심하게 준비한 서포트 장면은 감동을 자아냈습니다. 무대 뒤에서 오빠의 옷매무새를 다듬어주고 물을 챙겨주며 오빠, 파이팅을 외치는 효정의 모습은 그 어떤 베테랑 매니저 못지않은 진심을 담고 있었습니다. 이날 방송은 박서진의 인간적인 면모와 따뜻한 가족애를 엿볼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이었으며 400회 특집의 의미를 더욱 깊게 만들었습니다. 방송 후 시청자 게시판에는 박서진 박효정 남매 케미 너무 좋다, 효정이가 진정한 살림남이다, 바쁜데도 저렇게 열심히 하는 박서진에게 감동받았다 등 폭발적인 반응이 이어졌습니다. 7월 12일 토 전남 팬들의 격돌지 광주 콘서트. 유니버시아드 체육관을 가득 채운 혈광의 도가니. 전남 팬들의 오랜 기다림.
광주를 뒤흔들 박서진 콘서트, 유니버시아드 체육관에서 펼쳐진다. 7월 12일 토요일, 살림남 방송과 함께 광주에서는 박서진 가수의 단독 콘서트가 오후 1시와 6시 두 차례에 걸쳐 광주여대 실내 유니버시아드 체육관에서 성대하게 개최되었습니다. 전남 팬들의 격돌지라는 수식어가 붙을 만큼 광주 콘서트는 전남 지역 팬들의 뜨거운 관심과 오랜 기다림 속에서 치러졌습니다. 콘서트 시작 몇 시간 전부터 체육관 주변은 형형색색의 응원봉을 든 팬들로 북새통을 이루었습니다. 영웅시대 팬클럽 회원들은 질서정연하게 줄을 서서 입장하며 뜨거운 팬심을 보여주었고, 공연장 안은 박서진을 상징하는 노란색 물결로 가득 찼습니다. 이번 광주 콘서트는 박서진이 최근 발목 부상을 입었음에도 불구하고 예정대로 진행되어 그의 무대 투혼에 대한 팬들의 응원이 더욱 뜨거웠습니다. 오후 1시 첫 공연의 막이 오르자마자 체육관은 팬들의 함성으로 떠나갈 듯 울려 퍼졌습니다. 박서진은 부상에도 불구하고 흔들림 없는 라이브 실력과 재치 있는 입담으로 무대를 이끌었습니다. 그는 평소처럼 화려한 장구 퍼포먼스를 선보일 수 없었지만 좌석에 앉아서도 상체와 표정으로 감정을 완벽하게 전달하며 팬들에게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특히 팬들은 그의 부상을 염려하면서도 그가 노래하는 한 소절 한 소절의 뜨거운 떼창으로 화답하며 무대를 함께 만들어갔습니다. 이날 콘서트에서는 그의 히트곡들은 물론 팬들을 위한 특별한 무대와 감동적인 토크가 이어졌습니다. 박서진은 자신의 부상에 대한 걱정을 하는 팬들에게 여러분 덕분에 이겨낼 수 있었다며 감사 인사를 전했고, 비록 몸은 조금 불편해도 여러분의 함성이 저에게 최고의 치료제다라고 말해 팬들을 더욱 감동시켰습니다. 일부 팬들은 그의 진심 어린 이야기에 눈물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오후 6시에 진행된 두 번째 공연 역시 첫 공연 못지않은 열기 속에서 성황리에 마무리되었습니다. 광주 콘서트는 박서진 가수의 뛰어난 무대 장악력과 팬들을 향한 진심이 어우러져 팬들에게 잊지 못할 레전드 콘서트로 기억될 것입니다. 그의 부상 투혼은 오히려 팬들에게 더 큰 감동과 깊은 유대감을 선사했으며 박서진과 팬덤 영웅시대의 굳건한 관계를 다시 한번 확인시켜준 계기가 되었습니다. 박서진의 강행군 속 숨겨진 의미, 팬 사랑과 프로페셔널의 정점. 박서진 가수의 7월 둘째 주 강행군 일정은 단순히 바쁜 스케줄을 소화하는 것을 넘어 그의 별표 별표 팬 사랑과 프로페셔널함 별표 별표의 정점을 보여주는 시간이었습니다. 발목 부상이라는 악조건 속에서도 무대에 대한 열정을 잃지 않고 오히려 이를 극복하는 투혼으로 팬들에게 더 큰 감동을 선사한 그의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그는 방송에서 보여준 목발 투혼과 살림남에서 보여준 가족과의 케미, 그리고 광주 콘서트에서 팬들과 직접 소통하며 보여준 진심 어린 무대를 통해 박서진이라는 이름이 단순한 가수를 넘어 별표 별표 국민적 위로와 희망을 전하는 아이콘 별표 별표로 자리매김하고 있음을 입증했습니다. 그의 무대는 언제나 예측 불가능한 에너지와 감동을 선사하며 팬들에게는 믿고 보는, 믿고 듣는 공연으로 각인되어 있습니다. 박서진의 이러한 행보는 트로트 장르의 외연을 확장하고 다양한 세대가 함께 즐길 수 있는 음악 문화를 만드는 데 크게 기여하고 있습니다. 그의 성실함, 노력, 그리고 팬들을 향한 변함없는 사랑은 그가 현재 진행형 전설로 불리는 이유이며 앞으로도 그의 음악적 여정은 팬들과 함께 더욱 빛날 것입니다. 박서진의 앞으로의 행보, 새로운 일정과 지속적인 성장에 대한 기대. 언제나 많은 관심과 사랑으로 함께하며 응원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박서진 가수의 7월 둘째 주 공식 일정은 마무리되었지만 그의 뜨거운 열정은 결코 식지 않을 것입니다. 새로운 앨범 프로모션, 방송 활동, 그리고 다양한 지역 행사를 통해 그는 앞으로도 팬들과 끊임없이 소통하며 트롯 황제로서의 위상을 굳건히 할 예정입니다. 소속사 측은 박서진 가수의 새로운 일정이 확정되는 대로 팬들에게 빠르게 알려드릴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팬들은 언제나처럼 그의 다음 행보에 촉각을 곤두세우며 뜨거운 응원을 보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과 퍼포먼스, 그리고 인간적인 매력은 팬들에게 큰 위로와 기쁨을 선사하며 앞으로도 더욱 많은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것입니다. 박서진 가수는 언제나 팬들의 관심과 사랑에 힘입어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의 활동에 대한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과 그의 음악 활동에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변함없이 박서진 가수를 향한 따뜻한 관심과 사랑으로 함께해 주시기를 바랍니다.